노력을 통해서 공식적인 제도 이 부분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달창요정 사주TV입니다. 오늘은, 오늘 사주 유튜브를 거의 2달 만에 하네요. 예, 1월달에 하고 이제 3월달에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유튜브를 자주자주 본격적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거침없이 달려나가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중단을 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대로 할 것 같네요. 자, 오늘 각설하고 오늘부터 2021년 첫 유튜브, 2021년 유튜브 방송 첫 유튜브 방송 시작합니다. 2021년 달창요정 TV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한 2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죠. 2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한 3월, 10일인가 그렇죠? 1월, 그 전에 1월이었는데 3월 동안, 3월 될 때까지 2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죠. 예. 그동안에 윤석열 대망론이라는 것이 떠올랐는데, 이런 윤석열 대망론에 갖고 있는 허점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나는 이거 100% 실패한다고 장담합니다. 우선 나는 민주당이나 이런 사람들도 아니고요. <laughs> 근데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는요, 보수는 연대가 안 돼요. 첫 번째, 보수는 연대가 불가능. 애초부터 보수라는 이념은 연대가 불가능한 이념입니다. 두 번째, 반문연대라고 하는데 그 연대가 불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두 번째, 과거거든요. 포스트 문재인으로서 그런 문재인 이후에 무엇을 대통령이 되어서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하우투의 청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뭐가 있습니까? 윤석열에 있어 이게 무슨 청사진이 있죠? 아마 대선을 앞두고 어떤 각계각층에 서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합집산과 이전투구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수는 단합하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나 혼자 돌 맞을 각오로 얘기합니다. 보수는 민주당이 집권하는 것도 아니지만 보수 역시도 집권하기가 어려울 거다. 그 뜻이 다르고 그걸 결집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요 이번 재보궐선거의 승자는 민주당이라고 보고 박영선이 서울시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건 작년부터 늘 그래왔습니다. 난 작년부터 민주당이 이길 거라고 100% 봤습니다. 왜? 보수가 이제 능력이 안 됩니다. 보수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런 유튜브 속에서나 끄적거리는 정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급하게 제가 2달 동안 공백 상태가 있어서 <laughs> 그동안에 많은 있었는데, 그동안에 그리고 한 몇 달 동안 작년부터 좀 수달 동안 공백 상태가 있었는데 수달 동안 공백 상태가 있었는데도 그 안에 일어난 많은 일들을 다 만들어내지는, 다 얘기를 해, 일일이 얘기를 하지는 못하네요. 지금 이슈를 쫓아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다른 분입니다. 일단은 넘어가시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다 얘기하자면 오늘 영상에서 다 못하니까 다음 영상 앞으로 말할 기회가 많이 있을 거예요. 주구장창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제가 얘기를 하면은 충격적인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실까봐 제가 쉽게 얘기를 못 꺼내겠네요. 그거는 한 달 정도 뒤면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보궐선거 끝나고 나면 그때는 이제는 말할 수 있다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라는 사람들이요, 문재인 이후에 어떻게 하겠다, 자신들이 어떻게 하겠다에 대한 청사진이 없어요. 그거조차도 과거 지향적, 약간 시대착오적, 어떤 지금 시대에 맞는 그런 보수의 미래상이 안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요. 아니, 애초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수라는 진영 자체가 어떤 미래상이 안 보여요. 그게 좀 그나마 조금 그걸 좀 견지하고 있는 거는 유럽 쪽에 뭐 영국이나 독일? 약간 독일도 요새는 좀 아니고 한 영국 정도? 그 정도 말고는요. 그냥 브렉시트를 하고 있는 영국 정도? 영국이나 뭐 독일 정도? 한 영국 정도, 지금 독일보다도 특히 영국, 브렉시트를 하고 있는 영국 정도? 그 외에는요, 뭐 유럽이나 뭐 그런 정도? 그 외에는 없습니다. 특히 미국도 그렇고 동아시아나 이런 데서는요 없어요. 뭐 일본이야 워낙 그런 나라니까 좌우지간 빼더라도 없어요. 그런 주제에 무슨 보수가 어쩌고저쩌고 합니까? 시대착오적인 그런 걸 밀어붙이는 보수. 제가 봤을 때는 시대착오적입니다. 그리고 과거지향적이고 그냥 현재 권력에 대한, 현재에 대한 그런 비판, 안티테제, 그런 현상 유지에서 나아가지도 못한, 뭐 현상, 그러니까 현재와 현상에 대한 그런 비판, 반대, 약간 그 정도에서 못 벗어나요.
현상에 대한 비판, 뭐 현상 유지 하여튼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만 있어요. 지금 보수 진영, 보수 우파라는 사람들의 담론에는 과거와 현재만 있을 뿐입니다. 미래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청사진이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보수와 중도 그 모두가 다 안 된다고 봐요. 보수와 중도 모두 다 중도 우파, 뭐 중도라는 사람들, 안철수 같은 중도라는 사람, 그 모두 다 안 된다. 그거는 상식이다. 그 감을 왜 못 잡을까? 하긴 그랬으면 선거에 지지도 않았겠죠. 보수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오죽하면 윤석열 같은 사람한테 대망론이 생겨가고 그쪽으로 쏠릴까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된다는 것에 저는 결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일단 보수 진영이 트럼프 대통령 모델을 갖고 와서 그런 미국식 방식으로 한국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아웃사이더 포퓰리즘 모델을 갖고 와서 그걸 한국 정치에 적용을 해서 뭐 보수 진영이 살아나서 보수나 중도가 반문연대로 집권을 해서 뭐 보수가 집권을 해서 이렇게 정권을 창출하는 그런 윤석열을 통해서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됨으로 해서 정권을 창출한다, 뭐 그런 모델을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회의적입니다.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한국 역사상 한국의 체계에서, 한국 사회에서는 그런 게 불가능합니다. 미국 사회에서나 가능할 얘기죠. 그거는 미국에서는 미국이나 서구 사회에서는 가능합니다. 미국에서는 가능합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가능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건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해요. 한국이나 타이완이나 이런 아시아권에서는요, 한국에서는 그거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 뭘 해본 게 있어야죠.
윤석열 총장 검찰 말고 아무것도 한 거 없는 관료 출신입니다. 거기에서 성공했던 대통령의 예가 있습니까? 직선제 쿠데타 한 거 말고 직선제로 국민이 선출한 사람들 중에 그것을 그렇게 해서 성공한 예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선출직, 그 경험 한 번도 안 해보고 어떻게 정치를 합니까? 국회의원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뭘 어떻게 합니까? 그 체계를 이해할 수 있냐? 우리나라 국민 정서상 그런 식으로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절대로요. 그렇기 때문에 비관적이고 그게 두 번째, 세 번, 아까 포스트 문재인이랑 그게 없는 게 두 번째 이유고, 아까 그런 체계가 없이 한 번에 아웃사이더로서 그렇게 갈 수 있는 모델이 망상이고 허상이라는 것이 그게 세 번째 이유고, 네 번째 이유로 한국 정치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변화무쌍합니다. 타이완이나 다른 어떤 나라보다 변화무쌍합니다. 저렇게 뭐 아예 미얀마나 이런 식으로 뭐 태국이나 <laughs> 미얀마처럼 아예 쿠데타 일으키고 이런 나라들 아닌 다음에요. 뭐 독재국가나 뭐 그러니까 뭐 그런 나라들 아닌 다음에는 우리나라만큼 그게 그러니까 민주주의 그런 게 자리 잡은 나라들 중에서는 한국만큼 변수가 많고 변화무쌍한 나라가 없어요. 진짜로. 전 세계 어디를 봐도 한국만큼 변수가 많은 나라는 없습니다. 그게 대통령제의 묘미이기도 한데, 미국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 된 것보다 더 엄청난 이변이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에서 올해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일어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내년 3월이 대선일이 아닐 것 같은데, 그때는 이미 대통령이 취임한 뒤일 것 같은데, 3월에는, 내년 3월은 제가 읽어봤을 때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 연초거든요. 제가 봤을 때 내년 대통령 선거는 내년 연초 1월, 2월 달쯤입니다. 3월이 아니라 1월, 2월 달쯤입니다. 늦어도 1월, 2월 달이고 빠르면 올해 연말 11월, 12월이고 그러니까 옛날 그걸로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빠르면 올해 연말쯤이고 늦으면 아무리 늦어봐야 3월은 이미 끝났고 아무리 늦어봐야 내년 2월입니다. 내년 1, 2월 안에는 내년 대통령 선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3월에는 이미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2월 달에 대통령 취임해서 3월 달에 이미 끝나 있는 상태라니까. 이해 가십니까? 그런 상태가 되는데 무슨 그걸 논합니까? 그런 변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는요, 아주 변수가 많아요. 아주 변수가 많아요. 적어도 한 6개월 정도는 돼봐야만이 알지. 대선을 하기 6개월 또 되기 전에 그런 일이 무슨 일이 터질지도 모른다니까? 그게 한국 정치예요. 미국은요, 트럼프 그래도 양당제가 공고화되기 때문에 그게 좀 그래도 그 체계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관리가 되는 시스템이라서 정해진다고요. 근데 한국은 그렇지가 않아. 언제 어떻게 깨질 수가 이게 어리기 때문에 그 민주주의 그게 시스템이 어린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처럼 견고한 나라도 아니고 없어요. 뭐 <laughs> 아니, 대만도 한국처럼 그렇진 않을 거예요. 뭐 거의 완전 후진국들 있죠. 뭐 쿠데타 일어나는 그런 태국이나 미얀마 뻑하면 쿠데타 일어나는 나라들, 그런 나라들 아니면은 안 돼.
그래서 대선은요, 이번만큼은 진짜 특히 이번 대선이 가장 역대급일 건데 6개월 전에도 모릅니다. 그때쯤 돼야 예측 가능합니다. 왜? 다 또 뒤집어지거든. 언제 어째 이게 또 뒤집어 자꾸 자꾸 뒤집어지니까 언제 어떻게 뒤집혀질지 몰라. 이 대권 주자가 뒤집혀질 수도 있고 그 룰 자체가 뒤집혀질 수도 있고 무슨 <laughs> 수단 방법 안 가리고 별짓이 다 일어나기 때문에. 아니, 개헌하는 것도, 아니 박근혜 때도 이원집정부제 개헌이니 뭐 이따위 소리가 나왔는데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 반기문이 나와갖고 윤 대망론 탔다? 또 낙동강오리가 됐어. 그래갖고 또 박근혜 탄핵해갖고 뭐 내고 도로 아미타불 되고 그랬잖아요? 자, 우리나라 국내 정치인들 중에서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노무현, 그러니까 노태우하고 그 김영삼, 김대중 빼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그 빼고, 그 사람들은 거물이니까 김영삼, 김대중 빼고 나머지 20세기 빼고 21세기 삼김시대 이후로 21세기 들어서고 나서 노무현 때부터, 노무현 대통령부터 지금 문재인까지 역대 대통령 중에서 여론의 예측, 대중들의 통념대로 예측이 가능했던 사람들, 그 대중들이 갖고 있는 기대와 통념대로 대통령 된 사람들 몇 명입니까? 2명이죠. 한 2명 정도죠. 박근혜하고 문재인. 그렇게 해갖고 잘 된 사람들 몇 명입니까? 그 사람들 잘 됐습니까? 아니죠. 왜? 숟가락 꽂으니까. 당연한 겁니다. 숟가락 꽂으니까. 그 캠프에서 그 공 세워가지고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 숟가락 얹어갖고 지분 행사하니까, 그래, <laughs> 다 대선에서 공 세웠다고 그런 사람들 많으니까 당연히 이꼴 나는 거 아니야? 아닙니까? 그건 현실입니다. 그게 현실이다고요.
자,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돼도 안 되는 거죠. 자, 예측, 그 통념과는 달랐지만, 통념과 예측과는 빗나갔지만, 그나마 그랬던 게 노무현이죠. 노무현하고 또 이명박, 한 조금, 이명박은 조금 뒤에 뒤늦게 그걸 했죠. 그 대세가 딱 되어서 그게 대통령 됐는데, 어찌됐건 간에 노무현이나 이명박의 어떤 자기들만의 그 세력이 좀 있었잖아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비극적으로 끝났죠. 왜 그렇게 됐을까? 똑같죠. 숟가락 얹으니까. 자기가 그 사람들 편이니까 편먹고 그런 이권을 행사하니까, 이권을 챙겨 먹으려고 하니까. 그건 당연한, 그렇게 되니까. 특히 노무현은 다음 편에 언제 설명할 편이 있을 건데, 노무현에 대해서는 정말로 비판을 해야 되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을 그 원죄가 있는 대통령으로 여기고, 최악의 대통령 한 두 사람 뽑으라면 노무현과 문재인을 뽑을 거거든요. 그 최악의 사태를 만든 그 원죄를 만든 대통령이 어쩌면 나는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역사에서 냉정히 평가돼야 되는 시대가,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봤을 때, 크게 봤을 때 이런 네 가지 이유로 윤석열의, 다섯 가지 이유로 윤석열의 대망론은 실패할 거라 보는 마지막 한 가지는 부인, 마누라. 부인의 과거가 직업에 대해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한국 국민들이 이해하기는, 받아들이기는 절대로 불가능할 겁니다. 정서상. 그렇기 때문에 그거 굳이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망론은 허상입니다.
그냥 그리고 김한길하고 이런 사람들 만난다면서요. <laughs> 그냥 다 허상이지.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옛날 반기문, 안철수 그런 느낌? 뭐 반기문보다 나아 보이겠지만 뭐 안철수처럼 뭐 어떤 그것도 뭐 없는 사람이지 뭐 뻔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저건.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한국 정치에 한국의 정치에 많은 엄청난 정치적 변수들 때문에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본다면 한국은 왜 국제적인 그런 지정학적인 그러니까 국제적인 그 대외 이슈, 대외 변수도 크고 한국 국내 내부에서의 국내 정치에 대한 변수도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탁 터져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에서는 절대로 이뤄질 수 없는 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은 그 변수가 지구의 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정치권에서 정치의 변수가 가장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정치적 변수가 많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한국보다 많은 나라는 없어요, 지구상에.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5가지 이유도 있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음 대통령은 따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더욱더 확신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음 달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오늘 이 영상을 봐주셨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